둔산동 동아샘입니다. 이렇게 무엇이든 이제 체크리스트로 점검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 여기에 있는 바로 옆에 있는 A군은 뭐 가르쳐준 게 되게 많아요. 뭐 많은 거는 다 써놔요, 자기가. 써놨는데 이 중에서 포스트잇에다가 열 개 체크리스트로 써놓은 다음에 내가 이거 지켰나? 이거 지켰나? 이렇게 좀 확인 좀 하면 이게 좀 개선이 포딱포딱 되겠죠. 오늘 됐나? 오늘 됐나? 오늘 됐나? 이렇게 해서 몇 번 지켰나? 이렇게 보면 한 열대 번 지키다 보면 이렇게 이제 다른 체크리스트로 바꾸고, 그래서 한 십 대 체크리스트 정도로 만들어서 계속 개선을 하면, 그러면 뭐 이제 한 열 개 정도씩 포스트잇 적어서 책상에다 놓고 보고 고치면 계속 고쳐지는데, 얘기를 하고 하면 본인 중심으로 생각했다가 뭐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 안 고쳐지면 나중에 뻥 터지면 분명히 부작용이 생기고 이게 누적이 되겠죠. 똑같이 그 옆에 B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공부법이 누적되기 때문에 이걸 알려주고 이걸 알려주고 이걸 알려주면 A군은 이거 알려줄 때는 이거 하고 이거 알려줄 때는 이거 하고 이거 알려줄 때는 이거 하고 이 앞에 걸 안 했죠. 이렇게 돼요, 본인도. 왜? 요구사항이 점점 점점 누적돼요. 그럼 그걸 다 해야 되면 이게 꼭 필요하니까 얘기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누적해서 잘 쓰고 이걸 적어놔야죠. 이렇게 요구사항들을 체크리스트로. 그래서 이걸 하고 이걸 했고 이거 했네 이거 했네 이거 했네 이렇게 해서 열 번 정도 지나면 이게 마스터 됐다고 보는데, 이렇게 체크리스트를 안 만들면 나중에는 이것도 하라고 하고 이것도 하라고 이것도 하는데 적당하게 열 개를 누적해서 다 해야 되거든요. 열 개를 가르치면 이게 한 개예요. 그랬더니 일 단계 가르치고 이 단계 가르치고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가르치니까 일, 이, 삼 단계는 안 해버려요. 이거는 짧은 시간에 이제 숙달됐으니까 빠르게 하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뭘 만들어야 돼요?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점검해야 된다. 본인이. 뒤죽박죽 되기 쉽다는 거죠, 생활이. 예, 그러면 이 체크리스트 어디다 붙여요? 포스트잇에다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러면 잠깐 나중에 보면 요, 요 포스트잇과 요 포스트잇 하면 요번 주 체크리스트, 저번 주 이렇게 변화되는 과정이 보이겠죠. 네 장 정도 되면. 그러면서 지켜야 될, 뚜렷하게 지켜야 할 체크리스트를 만들면 좀 실수가 덜 하게 되겠죠. 해야 될 걸 빼먹지 않고 하고. 똑같아요. 공부하는 간에 이제 골드타임을 마련해라. 그래서 골드타임을 마련해서 어, 한 달 후부터는 맨날 암기해라. 그러면 이만큼 동안에 암기하라는 거예요. 이제 이해하는 거는 해왔는데 이제 암기를 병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부터.
이해되세요? 아? 암기를 병행해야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아, 그쵸. 그래서 천천히 하던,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하던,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돼요. 암기할 거 써놓으면. 그래서 암기할 것도 계속 줄여야 되고, 변해나가야 되고. 그 똑같이 뭔가 해야 되는데 체크리스트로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고, 야, 니네 나한테 이것 좀 얘기해. 그랬더니 얘기를 안 해요. 애들한테 봄방학 기간 좀 문자로 보내라니까 어제 딱 두 명 보내고 나머지는 안 보내고. 또 얘기해야 되잖아. 군대 갔다 왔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다 소, 소화하겠죠. 쫙 줄 세워놓고, 그죠? 애들, 그죠? 이게 지시사항 이행이 안 된다고. 이런 것처럼 체크리스트, 그리고 화재나 뭐 이런 거 보면 이렇게 체크리스트, 뭐 이렇게 실수 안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본인이 시험 볼 때 체크리스트 종류도 여러 가지예요. 본인이 시험 볼 때 이런 실수를 많이 하면 시열 실수 체크리스트 이렇게 쭉 만들어 놓고 몇 번 했나 바를 정자로 이렇게 써다 보면 이거 하지 말자. 그럼 안 하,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여섯 번, 벌써 다섯 번째 실수입니다. 어떡할까요? 그러면 고치는 방법 자세하게 설명해 주겠죠. 이걸로 한 시간 해줄게요. 이해되세요? 음, 그래서 무엇이든 체크리스트로 점검하셔야 됩니다. 공부법이든 생활이든 문제풀이 실수든 아니면 내가 어려움이든, 어려움 체크리스트 만들어 오면 그거 극복하는 방법을 얘기해 줘야죠. 왜? 경험 더 많은 사람이 옆에 있으면 활용을 해야 되는데 혼자 끙끙 앓고 혼자 하고 막. 알겠나요? 네, 동아쌤입니다.